자, 자.
오라. <laughs> 약? <gasps> 금방 먹었지?
음, 잘 먹었네.
잘했어. 오리 잘했어. 여기 올라와. 맛있는 거 치카 먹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리 와. 오리 올라와. 올라와. 치카 먹자. 이리 와.
기다려봐라, 이놈아.
야, 약 진짜 잘 먹네. 준거 며칠 만에 성공한 거지? 우리 동거 오 일 만에.
오 일? 음. 아, 시도한 거는 삼 일 만에?
음. 아이고, 잘 먹는다. 적응됐어, 이제.
야, 오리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 <laughs> 잘했또. 오늘도 잘 지내보자.